그럼 터졌다 미니.
너무하는데?
뭐야, 3대1이야?
아니 뭐야?
죽어라 무한! 바로 쌀쑥이 정상화 들어간다.
우우우 쌀 쌀 쌀. 어?
아이 리슨 종놈들.
아 이거 진짜 식당으로 비유하면은 저쪽은 이제 달리기만 해도 골드가 알아서 떨어지는데 우리는 이렇게 팔아야 된다는 거야 열심히.
아, 안돼!
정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
아!
살려주세요!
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 정 상 화
살려주세요! 어림도 없다! 어림도 없지! 아, 이거지!
아 진짜.
씨발!
쌀!
아 비유 족같이 못하시네요?
아, 이거지.
쌀먹 성공!
아 저 동키콩 저 쌀숭이가 다 먹어버렸잖아.